Hi, 저희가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
새마을 전통시장!
와! 저희가 사실 새마을 전통시장은 예전에 한번 부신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또 이제 야구 시즌이다 보니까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최대한 이전에 했던 곳과는 최대한 안 겹치게 해서 좀 새마을 시장의 보물을 <laughs> 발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과연 어떤 게 저희가 탐험을 할 건지 <laughs> 한번 보고 혹시 여기도 괜찮다는 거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리고 치즈는 연차라서 저희 둘만 이렇게 새마을시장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메모.
고! 자, 일단 여기는 저희가 사전에 원래 어디를 갈지 좀 조사를 했었는데 이 집은 사전 조사할 때 나오지 않았던 집이고 그냥 진짜 걷다가 충동적으로 어?
맞아.
저기 뭐야? 하다가 봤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그리고 문 앞에 메뉴가 적혀져 있었는데 그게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들어왔어요. 심지어 웨이팅하고.
그 동네마다 하나씩 있는 그 맛집 있는 제육 그런 집 있잖아. 백반집. 그 집인 것 같아.
오늘 이제 월요일 메뉴라는 김치제육 이렇게 시켰고 계란 후라이 3개 2,000원 해서 요거 같이 시켰습니다. 일단 바로 먹어볼게요. 쌀이 맛있다.
아니 금방 아까 지으신 것 같더라고. 솔직히 막 와, 막 엄청 이런 건 아니지만 진짜 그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그냥 제육볶음 그 맛이야.
아니 내가 어제도 순두부찌개를 먹었어. 12,000원을 주고. 근데 너무 달아서 진짜 별로였단 말이야. 그리고 오늘 순두부를 먹는데 너무 맛있어. 어제랑 너무 비교되게 될 만큼 너무 맛있어.
그리고 아까 주문할 때도 얼큰하게 해드릴까요? 이러잖아. 그냥 그게 조절이 가능한가 봐. 순두부 맛있다. 좀 독특한 맛이야.
저도 김치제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참기름 향 되게 많이 나는 볶음 김치의 약간 제육 볶음 느낌?
그리고 여기 아무래도 백반집이니까 반찬이 다 집반찬 스타일이고 되게 맛있고, 이것도 그냥 오리지널 가정식 백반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조금 더 요것저것 매일매일 바꾸시는 것 같아. 그리고 콩나물국이 한 상당 하나씩 나와, 한 명당 하나씩 나오고.
그리고 계란도 이렇게 바로 붙여주시고 보니까 이제 내가 완숙 먹을 건지 반숙 먹을 건지 그것도 미리 말씀하면 되긴 하더라고.
그리고 또 혼자 사는 자취생들 이런 거 그리워하잖아.
그리고 제육을 1인분만 시키기 사실 쉽지 않아. 식당 가도.
맞아, 맞아. 너무 맛있다.
이 사람 밥 싫어하거든요.
만클. 맛있어. 여기가 엄청 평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인기도 엄청 많고.
음. 또 나는 떡볶이, 그 국물 떡볶이가 난 좋아. 음, 좋아. 나는 떡볶이가 솔직히 매운맛으로 많이 먹잖아. <laughs> 근데 나는 내가 매운 걸 잘 못 먹으니까 나는 이렇게 약간 달달한 게 학교 앞, 초등학교 앞 떡볶이 좋아해.
근데 난 원래 매콤함이 없진 않은데 그래도 달달해.
음, 음. 맞아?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고 왔어요, 근처에서.
<laughs> 네, 떡볶이 너무 먹고 싶어요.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튀김이 진짜 짱이래. 근데 진짜 짱이야.
맛있어. 그리고 나는 이 야채튀김은 아까 우리도 담소를 나눴지만 요즘에 그 먹기 힘들어. 야채가 비싸다 보니까 야채튀김 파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나는 이거 처음 봤어요. 이거 식빵 튀김.
나는 식빵튀김. 근데 나는 건대 지금은 없어졌는데 노른산 떡볶이에서 팔아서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매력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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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게 바삭하게 생겼어요. 꼭 약간 면이 고구마 튀김 같아.
오,
엄청 바삭해.
바삭하지?
또 식빵이 말캉말캉하잖아. 바삭한 속에 꼭 무슨 크림치즈인 것 마냥 되게 쫀득쫀득한 게 안에 있어. 아, 얘는 뭔가 이렇게 봉지에 한가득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먹고 싶다.
제가 참을 수 없어서 마이크를 한번 땄습니다. 아, 근데 먹는 것보다, 이 소리보다 먹는 게 진짜 바삭하고, 이게 중요한 게 식빵은 보통 이렇게 뭔가를 흡수해서 기름에 튀겼을 때 기름 쩐맛이 날 수 있거든요.
응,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근데 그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 너무 부드러워.
사실 떡볶이집 진짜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사실 맛있는 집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떡볶이집이. 근데 여기는 튀김을 진짜 잘하고
음,
와도 후회 없을 것 같아.
음.
추천. 주신다.
자, 여기는 족발집인데 이 잠실 새마을시장에 족발집이 9곳이 있대요. 근데 여기서 제일 유명한 게 공신의 족발인데 그건 지난번 잠실 새마을시장 편에서 소개를 해서 이번에는 좀 여기 사시는 주민분들이 많이 오신다는 장충동으로 왔어요. 공신의 바로 맞은편에 있는 집이에요.
맞아, 맞아. 나 아무 소스도 안 찍어 먹어 한번 먹어봐.
근데 딱 여기 이제 매장에 들어오자마자 느낀 건 한방 냄새가 나거든요. 그리고 맛에서도 은근히 한방이 나는데 이게 뭔가 거부감 될 정도로 나는 건 아니고 그냥 은은한 정도라서 자세히 막 이렇게 파헤치지 않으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
맞아. 아까 사장님 그 가마솥 같은 데다가 끓이는 걸 봤는데 와, 대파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아마 냄새 제거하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뭐 야채도 안에 엄청 들어있고 팔팔 그냥 끓이시는 것 같더라고.
잡내가 확 잡히나 보다. 그 내가 찾아보니까 무말랭이를 따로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확실히 여기는 무말랭이에 좀 강점이 있는 집이다.
무말랭이랑 조합이 되게 좋다.
저는 나온 쟁반국수에 한번.
족발집에서 쟁반국수 많이 먹잖아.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두 명이서 봤을 때 그거 하나 시키려면 양이 너무 많잖아. 먹고는 싶은데 근데 이거 좋은 게 중자, 소자가 대자까지 있어가지고 소가 8,000원이거든요. 그래서 8,000원에 이렇게 주시는데 다 비벼져서 나오고, 그래서 약간 둘이 먹기에 딱 좋은 양?
홀에서 먹고 가도 가격이 괜찮으니까 이렇게 오시다가 아, 나 좀 족발을 먹고 싶다? <laughs> 하시면은 괜찮고 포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족발에 이런 한방향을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좋아할 것 같다.
또 그렇게 또 심하게 안 나서 난 괜찮은 것 같아.
파오파오. 자, 파오파오 새우만두. 얘는 사실 예전에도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냥 근본이라서 얘를 대체할 수 있는 만두집이 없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구매를 했고, 저희는 새우만두 1인분 6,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맞아.
그리고 이 한 알에 거의 1,000원꼴이라고 보면 돼요.
맞아.
한번 먹어볼게요. 잡수셔. 나 근본이야.
간장도 필요 없어. 난 새우만두는 진짜 이 집이 넘버원인 것 같아.
난 여기랑 근데 비슷한 만두집이 전주의 다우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주까지 갈 순 없잖아요. 근데 아무튼 얘도 충분히 만두 전문점이니까 견줄 만큼 맛있고, 아무튼 여기는 고기 김치보다는 새우 만두인 것 같아요.
맞아.
근본이야.
새우가 진짜 탱실하고 새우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진짜 큼지막하고.
그리고 맵지 않아요. 색깔이 조금 김치만두 베이스인 것 같긴 한데 전혀 맵지 않아서 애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아무래도 모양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만두랑 모양이 조금 다르잖아.
그렇다 보니까 좀 한 입에 쏙 먹기가 편해요.
맞아, 맞아. 이게 잠실 야구장 가시면은 다들 만두를 먹고 계신데 다들 요 만두를 먹고 계세요.
얘는 한번 여기까지 와서 먹을만 하다. 맛있습니다.
추천!
여기는 시장 안에 전집이 한 두 곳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을 왔고 모듬전이 이것저것 먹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모듬전 중짜를 주문을 했습니다. 일단 동태 먼저. 나는 전집 올 때 되게 중요한 게 어쨌든 그 넓은 팬에서 계속 부치시잖아. 그래서 기름전 맛이 은근히 나는 전집들이 있거든, 시장에 보면은. 근데 여기는 그래도 기름전 맛이 없어. 깔끔해. 동그랑땡. 동그랑땡이 보니까 사장님이 계속 반죽을 직접 만드시고 이거를 계속 이렇게 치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집에서 직접 만드는 동그랑땡이라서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두껍다? 두부 맛이 되게 많이 나는 동그랑땡이고 후추 향이 좀 세서 처음 먹었을 때 좀 되게 그 자극적인 맛이 확 올라온다. 아까 동태전 먹을 때도 느꼈지만 기본적으로 좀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굳이 간장 양념 치지 않아도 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드셔보시고 취향에 따라서 간장 찍먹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가 시킨 건 나오진 않지만 아까 보니까 녹두 빈대떡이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빈대떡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도 괜찮을 것 같은 게 되게 알찼어. 휙 보니까. 그래서 빈대떡도 맛있을 것 같다. 사실 뭐 엄청 특별하게 맛있다 이런 저는 아니지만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전집이다.
일단 저 사이다 한 입만 먹고 할게요. 제가 왜 사이다 먹으냐면 매워서. 여기는 오이고추가 아니라 청양고추인 것 같아요. 와, 근데 맛있어. 와, 되게 매운, 이게 시장에서 파는 고추를 쓰셔서 그런지 되게 매콤하고, 와, 보통 이렇게 고추 들어간 고추 없잖아.
없어, 없어.
개운해. 너무 맛있어.
확 올라갔다가 내려가는구나.
여기는 무조건 꼬치전이에요. 꼬치전이 넘버원. 저는. 호떡매니아.
자, 다음은 이 여름에 먹는 호떡입니다.
짠짠.
근데 이 집이 그 새마을시장 안에 있는 건 아니고 새마을시장 정문에서 나와서 잠실새내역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면은 있는 호떡집인데 이게 되게 유명해요. 자, 아무튼 근데 이 집이 호떡이 되게 유명한 게 일단은 되게 청결하더라고. 그 판이 스텐인데 그 기름부터가 엄청 깔끔하시고,
맞아. 응, 맞아. 나는 오늘 처음 영업하시는 줄 알았어.
그리고 어쨌든 여기 호떡이 호떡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먹게 하겠다는 그런 맛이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음, 음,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나는 사실 바로 구운 호떡을 먹고 싶었는데 지금 뭔가 피크 시간대가 아니어서 미리 만들어 놓은 거를 살짝 데워서 주시긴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
그래서 그 부분만 아쉽지만 아무튼 그래도 따뜻하니까 먹어볼게요.
응? 반죽이 되게 쫄깃하다.
그리고 땅콩이 씹혀.
아, 그래? 근데 머핀처럼 생긴 술빵 알죠? 흰색 술빵. 검은게 약간 그런 식감이야. 말캉말캉해.
빵피가 얇진 않거든요. 좀 두꺼운 편이기는 한데 막 묵직하거나 기름 맛이 막 진동을 한다거나 그러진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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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기름 맛이 그렇게 막 왈칵 나지도 않고 적당히 담백하면서 그리고 이 안에 이 꿀과 땅콩이 적절하게 씹혀가지고 씹는 맛까지 어느 정도 괜찮은?
응, 응, 응. 난 개인적으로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것도 먹어보고 싶다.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이 반죽이 맛있네.
응,
여기는 반죽이 맛있어가지고 겨울 되면은 난리 날만하다. 여기 겨울에 진짜 난리 난대요.
응, 응.
아무튼 여기 와서 나는 여름에도 호떡 먹는 사람이다 하면은 추천합니다.
음,
자, 여기는 효모빵집이라는 곳인데 저번에 저희가 먹었던 호남식당 바로 옆에 있는 집이었고 그때는 문을 안 열어서 이 집이 뭔가 했거든요.
음, 음, 맞아.
근데 오늘 난리가 났어요.
맞아. 줄이 엄청 서 있고 진짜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여기를 진짜 무슨 방앗간 마냥 한 번씩 다 구경하고 들어가서 구매를 해요.
그리고 빵 있네? 야, 줄 서.
응, 응,
이렇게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냉큼 줄 서서 샀고 저희는 앙버터랑 라우겐빵 이렇게 두 가지 먹어볼게요.
응,
일단 앙버터는 여기 치아바타 빵도 따로 파는데 치아바타에다가 이제 바로바로 주문하면은 팥이랑 버터를 넣어주시더라고요.
음, 음.
먹어볼게요.
음,
진짜 소울브레드 같다.
음. 팥이 너무 맛있어.
근데 이거 직접 하신 것 같지 않아, 팥이?
팥이 완전 곱지가 않고 중간중간 팥 알갱이가 씹히는 그런 팥인데 진짜 부드럽고 진짜 적당히 달달해요. 어쩔 때 앙버터 잘못 먹으면 빵이 너무 질겨가지고 못 먹어. 근데 여기는 바로 그 자리에서, 왜냐면 손님이 많으니까 이게 어젯빵 그런 게 없을 것 같아.
아, 여기가 영업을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만 한다고 합니다.
음.
치아바타 고소함 도는 게 진짜 맛있다.
음.
와, 이거 앙버터 강추. 버터도 너무 맛있지 않아?
음.
자, 얘는 사실 비주얼 보고 홀려서 샀어요. 그리고 앞에 모든 분들이 이걸 사시더라고.
맞아. 없어질까 봐 좀 초조했어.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 버터의 진한 맛이랑 소금 맛.
와.
근데 프레첼 같아.
저 어떤 느낌이냐면 소금빵 처음 먹어보는 그 느낌이에요. 소금빵 솔직히 별거 없잖아요. 비주얼도 그렇고. 하지만 맛을 봤을 때 담백하면서 그 짭짤하고 그 buttery한 그 맛에 충격을 먹었거든요. 저는 처음 먹었을 때 얘가 그래요.
이런 빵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얘가 그래요. 딱 소금빵 처음 먹었을 때 그 느낌이야.
근데 얘는 안에 소금빵처럼 뭔가 버터 맛이 흥건하게 나진 않는데 은은하게 계속 나고, 그리고 이 빵 전체가 좀 짭조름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라떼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 맛이야.
맛있겠다.
이거 맛있다.
음.
프레첼 같은 느낌인데 좀 다르다.
음. 진짜 맛있어.
짠! 저희가 새마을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짠! 오!
일단 이번에는 지난 새마을시장이랑 다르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겹치지 않는 선에서 다니려고 했는데 파오파오는 어쩔 수 없었다.
음. 맞아. 아, 거기는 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이번에는 좀 약간 SNS나 여러 군데 이제 많이 알려지지 않은 새마을시장의 보물들을 좀 발견한 것 같아서 굉장히 의미 있는 영상이지 않았나라고 서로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 이번에 나 아주 만족스러워, 진짜. 어.
그래서 이번 이 영상은 좀 진짜 새마을시장 좀 뻔한 영상들이 싫으셨다면 좀 괜찮은 영상이지 않을까라는 착각을 미리 하게 되네요.
음. 맞아. 맞아. 이번엔 진짜 많은 숨은 맛집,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도 잘 안 나오는 집도 있으니까 꼭 봐주시고, 만약에 더 내가 요 집은 안다, 추천하고 싶다 있으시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럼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